로봇, 그건 공상과학 영화에나 등장하던 주인공이었습니다. 그런데 첨단 산업의 발전은 산업용 로봇을 이용해서 생산 자동화를 이뤄내고 혈액 속을 헤엄쳐 다니며 암세포를 공격하는 극소형 로봇을 만들기에 이릅니다. 집안일을 도와주는 가사 로봇에서 애완견처럼 서로 보듬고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생활 로봇의 등장. 더 이상 다른 나라의 얘기가 아닙니다. 사물놀이를 하는 로봇에 그림을 그리는 로봇, 거기에 두 발로 가는 로봇을 만든 사람, 강정근.
비켜주세요. 앞으로 갑니다.
강정근은 어린 시절 로봇 태권브이를 보며 꿈을 키웠습니다. 청춘을 담보 잡힌 이십 년 세월, 그는 꿈을 현실로 이루어냅니다. 산업용 로봇에서 자폐아를 위한 대화 로봇까지 강정근이 만들어내는 꿈 같은 로봇 세상을 만나보겠습니다.
오늘도 그의 손에선 로봇이 떠나지 않는다. 머릿속으로 다 꿰고 있는 설계도. 그러나 작동은 맘처럼 쉽지 않다.
야, 소리가 심하구나.
이미 삼 년 전에 만들어 상용화에 성공한 두발 로봇 루시. 강정근에겐 아쉬움이 남는 미완품이지만 루시는
장난감 같은 경우는 발이 커서 아예 한쪽 발을 들어도 안 넘어지는데 얘는 넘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즉, 한 발을 들면은 스스로 자세를 안 넘어지는 쪽으로 방향을 잡아가야 되는데 이제 그걸, 그걸 힘들었죠. 그렇게 되면 이제 한 발을 들면은 한 발을 들어도 안 넘어집니다. 어, 넘어지네요. <laughs>
어린 시절 로봇 태권브이를 보며 키웠던 로봇 과학자의 꿈. 강정근은 두 발로 걷는 루시의 아빠로 그 꿈을 이루어가고 있다. 육 개월째 강정근은 꺼벙이에 매달려 있다.
못할 봐봐 요거.
꺼벙이, 어설픈 이름이지만 눈으로 보고 움직이고 말도 할 줄 아는 똑똑한 대화형 로봇이다. 꺼벙이는 사실 강정근 자신의 별명이기도 하다.
그게 소다한 게 다를 생각이네요.
쇼부했다는 것보다는 근본적으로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카메라 좀 작은 거 나오잖아요, 이제.
예.
그런 거 하나 쓰자.
아, 작은 걸로요?
예. 그리고 송수신도 따로 하고, 여기 위에 뭐하고 팔 움직이는 거 따로 하고, 배터리를 따로 넣고.
음.
로봇 하나에 들어가는 부품만도 천여 가지.
어차피 지금 전원이 안 전원, 전원이 없죠.
컴퓨터 씨피유에서 카메라, 오디오, 전자 제어 부품까지 말 그대로 첨단 기술의 총집합체다.
이 모양의 실제로는 카메라가 달렸습니다. 카메라를 가지고 이제 영상을 컴퓨터에 전송을 하고 컴퓨터에서 이제 지령을 받아가지고 여기 수신, 수신부가 이게 음성 수신, 영상 수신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게 이제 그 데이터, 그 움직이는 데이터 컴퓨터에서 지령을 받습니다. 이거 뽑아야 되는데.
과학적 원리를 첨단 기술로 풀어내는 로봇.
전원이 안 나오는 입력이네. 이게
그러나 강정근이 만들어내는 로봇은 철저하게 사람을 위한 것이다. 그것도 아이들이다. 지난 이천 년 사옥을 마련하자마자 강정근은 아이들 교육센터부터 열었다. 어린 시절에 접하지 않으면 로봇은 영영 멀어진다는 믿음 때문이다.
근데 뭐가 로봇일까?
아, 인간의 힘 필요 없이 자기가 직접 움직일 수 있는 인체 안에 있는 센서.
음. 음. 로봇은 뭐냐면은
기계로
어, 센서가 있어야 되고, 어.
기계 아니 센서.
그러니까 센서가 있어가지고 지가 판단을 할 수 있어요, 로봇이야. 이거 로봇일까 아닐까?
맞아요.
로봇은 분명 장난감 완구와는 다르다. 자극을 감지할 수 있는 센서와 판단 능력, 그것이 있어야 비로소 로봇이 된다.
하는 거야. 그렇지.
원리를 이해해야 아이들이 친해질 수 있다.
로봇 하나 더 보여줄게.
이거
어, 켜봐라.
와, 잠깐만. 앞으로.
강정근이 아이들을 위한 선물을 하나 더 준비했다.
그래갖고 앞으로.
자, 이거는 숨겨가 하는 거야. 여보세요.
어, 난데 왜요?
너 누구니?
네, 연기요.
몇 학년이니?
삼 학년이요. 넌 누구니?
보자. 어떻게 생겼는지 보자. 어, 잘생겼구나. 누가 또 있는지 보자.
저요.
어, 어, 그쪽에 있구나.
아이들은 로봇을 보는 순간 꿈의 세계를 만난다.
누가 불렀어?
저요. 저요.
어, 그래. 내가 간다. 오, 갔어.
저는 로봇가 있나?
안녕. 안녕.
안녕.
아이들의 입을 떡하니 벌어지게 하는 로봇.
<laughs> 재밌지?
네.
선생님이 이걸 지금은 선생님이 이렇게 소개하고 마이크 말하는데 이거 다음 달쯤 되면은 컴퓨터에서 지령받았으면 제가 움직일 거야.
강정근도 이 아이들처럼 어린 시절부터 로봇과 인연을 맺었다. 경남 고성, 궁벽한 어촌마을에서 세상을 향해 열린 유일한 창은 텔레비전이었다.
만화를 많이 보고 하면서 이제 그 로봇 태권브이나 마징가 제트, 뭐 철인 아톰 이런 것들을 많이 보고 하면서 이제 야, 나도 커서 멋진 로봇 과학자가 돼야 되겠다.
그는 로봇 과학자가 되겠다는 꿈을 안고 공업고등학교에 들어갔다.
졸업 후 티비를 만드는 회사에 취업을 하고 기능올림픽 메달까지 목에 걸었다. 그러나 그의 직업은 티비 수리사, 로봇과는 너무 멀어져 있었다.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기술적으로 모르는 부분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하루는 이제 아주 어려운 기술적인 문제에 봉착했는데 그 연구소에서 오신 석사 학위를 가지신 분이 그걸 수학 공식 몇 개를 가지고 이렇게 설명을 쉽게 하는 걸 봤습니다. 제게는 굉장히 충격이었습니다. 단지 대학이나 뭐 대학원 이런 학위들이 어, 실질적인 기술에는 도움이 안 될 거라는 막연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부랴부랴 퇴직금을 들고 뒤늦게 대학에 들어간 강정근. 그는 전국 퍼스널 컴퓨터 경진대회에서 대학부 일 위를 차지하며 실력을 인정받는다. 대학원까지 마친 후 대기업 연구소에 입사했다.
하루 출근을 해보니까 제가 만지고 싶은 그 로봇이라는 건 전혀 없고 거의 뭐 논문이나 책, 서류, 그런 서류로만 존재하는 그런 학문들이더라고요. 그런 일들이고 그런 연구고. 그래서 아, 이게 아니다. 나는 내가 직접 만들어보고 싶은데. 그래서 하루 만에 그냥 짐을 싸들고 <laughs> 다시 돌아왔죠.
하루 만에 대기업을 박차고 나온 강정근은 자기 회사를 꾸렸다. 더 이상 로봇을 미루고만 있을 수는 없었다. 그가 처음 만들기 시작한 것은 산업용 로봇. 사람이 하기 힘든 반복 동작을 하며 생산 자동화의 핵심을 이루는 것이었다.
오천 년 역사를 수놓아온 한국.
천구백구십이 년 엑스포와 더불어 그의 인생에 새로운 전기가 찾아왔다. 엑스포의 사물놀이 로봇 출품 계약. 강정근은 로봇 제작을 위해 국립국악원에서 삼 개월 동안 강습을 받았다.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모자랐다.
보통 우리가 제가 초보자였으면 거의 일주일에 한 번 정도밖에 못 치는데 김덕수 씨가 일주일에 세 번을 치더라고요. 거의 손이 안 보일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또 기술자니까 좋다 그렇다면은 내가 로봇을 만들 때 일 초에 열 번을 치게 만들면은 최소한 김덕수 씨 정도는 따라갈 수 있을 것이라는 확신을 했죠.
강정근이 만든 사물놀이 로봇. 전 세계 이목을 한순간에 사로잡기에 충분했다. 구십오 년 그는 다시 한번 세상을 놀라게 한다. 화가 로봇. 말 그대로 그림을 그리는 로봇을 만든 것이다.
저보다는 <laughs> 저 로봇이 더 잘 그립니다.
일본에서도 개발한 적이 있지만 비교가 되지 않는 수준이었다.
일반 펜이 아니고 붓펜을 써가지고 그, 그 붓의 터치를 살려가지고 그림이 좀 더 이렇게 약간 동양적 이미지하고도 맞고 또 그 가늘고 굵은 선을 가지고 이제 정밀하고 또 좀 둔탁하게 보이고 하는 그런 농도를 조정하는 그런 기법을 사용했습니다.
강정근은 이십 년을 꼬박 로봇에만 매달렸다. 마이크로마우스에서 사족보행, 육족보행, 인간에 가까운 로봇으로 가기 위한 전초전이었다. 그러나 아이엠에프의 한파만은 피해갈 수 없었다. 배낭 하나 달랑 메고 외국으로 영업을 다녔다. 참패, 모든 걸 포기하고 싶을 만큼 뜻대로 되는 일은 없었다.
그 동경만의 그 노을을 보고 있다가 갑자기 뒤쪽으로 이렇게 탁 돌아보니까 그 큰 빌딩 위에 그 전광판에 그 전광판에 글자가 이렇게 탁 새겨지더라고요. Who makes dream come true. 그 누가 꿈을 현실로 바꾸는가 <clears throat> 그런 내용이 있는데 그 Who makes dream come true 하면서 야, 혹시 저게 하늘이 내게 주는 어떤 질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그 물론 제 생각이지만 계속 느끼겠더라고요.
강정근은 꿈을 버릴 수 없었다. 그는 과감하게 교육용 로봇으로 방향을 선회했다. 산업용 로봇은 이미 개발의 완성 단계로 진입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자라나는 아이들은 무궁무진한 가능성의 원천이다.
첨단 기술인데 그거를 자라나는 어린이들한테 어떻게 가르쳐 줄 것인가 그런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로봇을, 로봇의 원리들을 좀 더 쉽고 가볍게 애들이 만질 수 있게끔 그런 도마뱀의 모양을 만들고요. 그 애들한테 친숙한 캐릭터를 만들고, 그리고 이제 내부가 보이게 기어들이나 기어도 여러 종류를 썼고 전자부품들이 다 보이고 또 소리에 반응도 하고 그렇게 할 수 있게.
소리에 반응해 움직이는 로봇. 그의 교육용 로봇은 해외에서 먼저 호평을 받았다. 출시 사 개월 만에 미국에서만 이만 개가 팔렸다.
여기서 이제 뭐, 아! 이렇게 소리를 지른다든지 어떤 소리를 들으면은 움직이게 됩니다.
장난감처럼 앙증맞은 모양이지만 소리를 알아듣는 엄연한 로봇이다. 빛을 감지해 움직이는 로봇. 한창 개발 중인 또 하나의 교육용 로봇이다.
일단 이게 좌우가 이제 거꾸로 된 것 같거든. 예. 그리고 모터가 돌아가는데 왜 못 살아가지?
놀이를 하듯 빛을 따라다니는 달팽이 로봇. 그러나 제작은 녹록치가 않다. 시스템 제작은 직접 하지만 모터나 외장재는 모두 납품을 받는다. 이번에는 소음이 심한 게 문제다.
다 맞기는 한데 이것도 솔직히 마음에 안 들거든요. 여러 개 나오고
예.
다음 날 강정근은 바로 사출 제작업체를 찾았다.
그냥 모타도 이렇게 되고 정품도 어렵고.
이거 좀 문제가 있습니다. 이게. 사출 모르가지고 이게 뭐 그 외기 온도에 따라서 이거 뭐, 뭐 달라지는 건데 그걸 영 점 이 밀리미터 갖다가 말 잡아내라 하니까 그것 때문에 금융을 또 손을 봐야 되건데 그것도 금융 손 본다고 영 점 이 밀리미터 만족이 되십니까, 이게?
예. 예. 그래서
로봇 제작에서는 영 점 이 밀리미터조차 양보할 수 없는 선이 된다.
좋은 제품은 만들기도 좋아야 되고, 예. 좀 하기도 좋아야 되고. 지금 그, 그게 이제 여기에 모타 <clears throat> 축하고 여기 물려진 요 부분이죠.
예, 예.
요 부분이죠. 이런 부분은 큰 문제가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모터가 위에 있어서 그런가요? 그렇지.
지금은 그, 그, 지금 그래 안 되지. 지금 이거는. 근데 이제 이걸 이래 해도 여기 붙은 게나 여기 붙은 게 여기서 유격 못 될까, 이거?
결국 제작 공정까지 들어가 봐야 직성이 풀리는 강정근. 로봇에 관한 것이라면 사소한 것은 없다.
됐네요. 잘 오네요.
늘 자기 손으로 만져보고 확인한다.
이거 소, 소음 문제가 이거는 별로 안 생기죠, 이러면. 소음이 줄어드는 거지.
자기 인생이 로봇에 걸려있기 때문이다.
대부분의 로봇 회사들이 어, 한 번 이렇게 뭘 만들고 실패하는 이유가 그걸 다시 재현하기 힘들고 또 한 번 만들 때 그 검증되지 못한 그런 주변 기술들이나 자재 쓰다 보니까 이미 만들고 나면은 또 그것 말고 새로운 걸 썼어야 되는데 또 뭐 이것 말고 저걸 써야, 썼어야 잘 될 것인데 하는 결과가 뒤에 생깁니다. 그럼 한 번 더 다시 투자가 들어가고 또 만들어야 되는데 그만큼 여력이 없는 거죠.
로봇은 공작실에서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셀 수도 없는 다리품.
안녕하세요.
그것이 강정근의 로봇을 만든다.
예, 오랜만입니다. 나는 처음에 내가 이렇게 점치는 걸 준비했는데 내가 왜 총성으로 돌아섰지 하면 여름을 나가보니까 뭔가 미완성이 아닌가.
아무리 잘 만든 로봇이라도 디자인이 따라주지 않으면 소비자의 마음을 사로잡지 못한다.
그렇죠. 예.
그리고 내 생각에 이걸, 이걸 보면서 이제 우리가 교육용 제품이기도 하니까 기판이 보이게 한쪽을 투명으로 한 건 어떨까 하는데 좀 생각이 너무 유치한가요?
예, 예. 아니, 되게 좋은 생각이신 것 같거든요.
<laughs>
그 왜냐하면 이제 이거 자체가 이제 어떤 유의용 쪽 상품보다는 교육 개발 쪽이기 때문에 안에 있는 하드웨어를
네.
전체 모양에서 색감 하나까지.
오픈시켜 놓는다는 것 자체가 어떤 소비자층한테 조금 더 다가올 수 있고
산고,
네.
또 일부 사람들도 조금 좀 근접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요.
그건 아이를 낳는 일에만 따르는 게 아니다.
그래도 뭐 전체 디자인이나 외관 느낌에
강정근의 로봇도 그런 힘겨운 시간을 거쳐야 세상에 나오게 된다.
영향은 없을 겁니다, 아마. 예.
우리나라는 로봇 축구의 종주국이다.
와, 그래. 그래서 이 정도 멀리서부터 시작하니까 힘을 못 이긴다.
모교 후배들에게 강정근이 기술 자문 역할을 하고 있다. 다행스럽게도 강정근의 후배들이 여러 차례 우승을 거머쥐었다.
거의 요즘 규격화되어 있으니까. 그런데 그 무게 배분을 아래쪽에 많이 실리게 한다든지 이런 또 유격들 없애는 거. 아, 옛날에는 정성으로 그 막 깎는 정성이라 생각했는데 요즘 보니까 다 놓으니까
카메라로 로봇의 움직임을 전송받아 컴퓨터에서 다시 동작을 제어하는 로봇 축구. 그러나 그가 대학에 다닐 때는 없었던 로봇이다. 강정근이 처음 만난 로봇은 미로를 찾는 마이크로 마우스였다. 그로부터 십오 년, 강정근은 이천 년 오월 두 발로 걷는 로봇 루시를 세상에 내놓았다. 두 발로 걷는 로봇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관심이 집중된 로봇 기술이었다.
로봇이 두 발로 서 있다가 한 발을 들면 넘어집니다. 이 넘어지는 것을 스스로 자세를 잡고 무게중심을 이동해서 넘어지지 않게 하고 그 다음 한 발을 전진을 하면서 무게중심을 같이 옮겨가는 기술적으로는 아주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특히 오 년 전까지만 해도 그, 그 기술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할, 할 정도로 아주 어려운 기술에 속했습니다.
강정근은 루시로 이천 년 대한민국 기술대전의 우수상을 수상하고 세계 로봇 산업의 선두주자인 일본에까지 수출을 성사시켰다.
그래서
이천일 년에는 비산업용 로봇으로는 전무후무한 백만 불 수출탑을 이뤄냈지만 아직 만족할 때는 아니다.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되겠네요. 네. 그래서 여기서 지금 볼테이지가 낮거든요.
투자가 더 필요한 시점일 뿐이다.
그렇죠? 이십 밀리미터 네. 그 부분 지금
그는 로봇의 소형화를 위해 대학과 연계해 압전 세라믹을 연구 중이다.
대단하다, 그죠?
네. 바람을 일으켜가지고 이게 전력, 전력 소모량 원가 떼거든요.
예. 그럼 뭐, 어느 정도 됩니까?
이거는 지금 우리가 모타의 약 천분의 일밖에 지금 안 되거든요.
아,
이거 천 개 사용하고 모타 한 개 사용한 거거든요.
그럼 저, 저, 노트북 같은 데 쓰면 되겠다.
네. 어떻게 자연대로 되는 거예요.
야, 그럼 로봇도 쓰고, <laughs> 로봇도 그거 제품 시켜가지고. 전압을 약간만 줘도, 이전에는 이렇게 움직이려고 하면 이게 모타로 움직여가지고 기어가 들어가고 막 복잡했습니다. 근데 이건 전압만 딱 주면 자동으로 이렇게 딱 움직입니다. 그리고 또 계속 이렇게 움직이는데, 이런 형태의, 즉, 그 메커니즘이 간단해지고, 그리고 소, 전력, 배터리 크기도 작아지니까 작은 모양, 작은 로봇을 좀 더 그 전력 효율이 좋은 그런 작은 로봇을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누구세요? 여보세요? 잘 들리나요?
육 개월 넘게 강정근이 매달려왔던 꺼벙이. 꺼벙이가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한다.
안녕하세요. 발마 보인다, 발마. 어, 상이 보인다.
아, 이게.
어, 그래도 우리는 그, 거침없이 간다. 멸치 어때? 멋있어? 응?
있어 보인다. 내 머리 좀 크니까.
새 생명이 불어넣어진 순간 누구보다 신이 난 건 강정근이다.
멸치 멋있지?
꿈은 누구나 꾼다. 그러나 꿈을 현실로 바꾸어내는 사람은 많지 않다.
좀 더 빨리.
그 과정이 엄두가 안 날 정도로 지난하기 때문이다.
요 앞부분 있잖아. 요 부분을 계속 시작하면 되겠다. 벙어리, 벙어리 장갑을 낀다.
그리프보다 벙어리 장갑이 나.
아, 팔에는 그 전자봉 이런 거 있잖아. 불 착, 착 나. 불 오는 거 있잖아, 이게. 광선경. 저건 이건 이제부터 기술이 아니고 상상이야. 상상력. 이래경. 기술이 아니야. <laughs> 상상력이야, 상상력. 요즘 그, 그, 과학, 이런 과학, 과학이 발전해.
강정근은 얼개만 완성된 로봇을 보며 다시 꿈을 꾼다. 특별한 애정을 담은 로봇. 꺼벙이가 아이들에게 좀 더 쉽게 다가서기 위해서는 남과 다른 상상력이 필요한 것이다.
아, 그래, 그래.
어린이들한테 좀 친숙한 모습으로 다가가길 바라고, 그리고 이제 좀 자폐증 애들이 이제 그 자폐의 원인이 이제 집중을 못하는 거고, 어떤 사람하고 대화가 안 된다는 건데, 대화가 안 되는 원인이 이제 집중을 못하는 거니까, 로봇이라는 그 재미있는 이런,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이제, 어, 애들이 관심을 가지니까 대화가 가능하다는 생각을 해요. 너 보잖아, 마. 어, 너, 너 보잖아, 마.
강정근은 아주 어렵게 자기 꿈을 이루어왔다.
너 때문이니까 너 보잖아.
그러나 그것이 의미를 갖기 위해서는 대물림이 이루어져야 한다.
그렇지. 이게 진짜 강아지라고 이런 거 이제
외진 바닷가 마을 한 소년이 만화영화 로봇 태권브이를 보며 로봇 과학자가 되는 꿈을 꾸었다.
얘는, 얘는 이렇게 머리 쓰다듬어 줄 거예요.
그리고 그 꿈은 사람을 위한 로봇을 통해, 그리고 아이들을 통해 현실로 희망으로 되돌아오고 있다.
애완용 강아지 로봇이라든지, 또 집에서 청소를 하는 로봇이라든지, 또 그 나이 드신 노인들한테 그 수족이 불편한 사람들한테 도와주는 또 실버 로봇, 또 사람을 대신해서 이제 밤에 좀 위험하고 하니까 그 경비 서고 하는 시큐리티 로봇, 이런 것들이 점점, 점점 이제 많아질 거라 생각됩니다. 지금 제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도 산업용보다는 앞으로 그런 시장, 그런 로봇들을 우리 회사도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미리 투자하고 그런 로봇의 시대가 멀지 않아 도래할 텐데, 그때 어, 내가 주인공이 되자. 내가 그 로봇을 만드는 어, 선각자가 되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꿈꾸지 않는 한 세상은 변하지 않는다. 아름다운 간판을 만드는 김영배와 아이들을 위한 로봇을 만드는 강정근을 만나고 나서 새삼 실감한 말입니다. 이들에게 있어서 도전은 그들의 마음속 희망을 현실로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 아니었을까요? 도전탐구 길을 만든 사람들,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